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문의글들 대해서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들은 좀 짧게 나갈 겁니다. 질문이 적을 때에는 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하나의 질문에 대해서 그렇게 답변을 드리고 있었는데, 어, 이제는 그런 게 조금 <laughs> 불가능해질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사랑에 힘입어 어, 적어주시는 분들 다 공평하게 답변을 드려야 되다 보니까 질문 하나당 사족은 달지 않고 핵심만 딱 짚어가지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에 대해서 답변 시간이 좀 적더라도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깡님, 회식 후 음주운전 귀가 중에 집 근처에서 오토바이와 경미한 접촉사고가 발생했으나 어, 만취 상태로 인지하지 못하고 그대로 귀가, 그러니까 음주뺑소니네요. 차량의 신고로 경찰이 집으로 출동했고 술기운과 당황스러움으로 영장 제시를 요구하며 동행을 거부하다가 결국 긴급 체포가 됐네요. 아, 이게 공무집행 방해될 수도 있어요. 음주 측정 결과 영 점 일공육 조사를 받았습니다. 현재 피해자분은 발목골절 전치 사 주. 아, 심각하네요. 사 주 정도 나오면은 이거는 좀 만만치 않아요. 민사합의는 면책금 했고요. 형사합의는 칠백만 원으로 합의 예정이고요. 초범이고요. 자, 일 번 피해자분께서 뺑소니에 관해 가해자인 제가 뺑소니의 의도가 있어 보이지 않았고 사고를 몰랐을 수도 있겠다 진술해주고 처벌불원서를 제출한다면 뺑소니 혐의는 제외될 수 있을까요? 자, 이거 많이 묻는 질문인데요. 피해자가 합의를 해준다고 해서 뺑소니가 죄가 될까요? 합의를 했을 때 빠지는 죄들이 있어요. 반의사 불벌죄라고 하는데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아 그러면은 이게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든지 또는 폭행죄 뭐 이런 것들, 어, 처벌불원의 의사표시를 하게 되면 피해자가 요건이 안 돼서 이게 탈락이 됩니다. 근데 뺑소니 혐의는 합의를 한다고 해서 이게 빠지지가 않아요. 형사합의금 액수에 따라 벌금액이 차이가 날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형사 합의를 받느냐에 방점이 있는 거지 합의금을 많고 적고에 큰 차이는 없어요. 기소유예 가능성 없죠. 사주 나왔고 맘먹고 간 거라 이거는 기소유예 안 나와요. 이거는 일단은 최대한 좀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가급적이면 이것도 형사 관련 변호사님을 좀 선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합의가 된다면은 굳이 거기까지 해야 되겠냐 싶긴 한데 뭐 생각은 좀 해보십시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든 질문에 대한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